안녕하세요. 저는 4회 olleh 스마트폰 영화제 심사위원장을 맡게 된 영화 만드는 류승완이라고 합니다. 올해 이준익 감독님한테 연락을 받았었는데, 제가 스마트폰 영화제와의 인연이 되게 엉뚱하게 좀 있어요. 첫 해 아마 이 스마트폰 영화제 할 때 제가 부당거래를 마치고 평양성에 제가 카메오 출연을 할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이준익 감독님하고 정정훈 촬영 감독하고 뭘 막 하더라고요. 이렇게 전화기 가지고. 그래서 저게 뭔가 했더니 그게 바로 스마트폰 영화제 소개할 자신들의 단편 영화를 만드는 거였더라고요. 스마트폰 영화제에 우연찮게 심사를 하는 식사 자리에도 한번 갔었어요. 그때 아마 봉준호 감독이 심사위원장 때였나? 그때 뭐 때문에 하여튼 가서 와, 여기 스마트폰 영화제 되게 재밌겠다. 그 심사위원들이 너무 이렇게 활기가 넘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영화제에 한번 참여하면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연락을 주셔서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영화를 찍는다는 것 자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영화에 대한 개념을 좀 무너뜨리면서 아주 자유롭게 영화에 대해서 접근하는 것일 테니까 저도 심사하면서 어떤 부담도 갖지 않고 가볍고 즐겁게 참여하려고 합니다. 저의 마음을 흔드는 영화, 저를 아주 즐겁게 해주거나 아주 슬프게 해주거나 아주 무섭게 해주거나 뭔가 깊은 생각을 하게 해주는 그런 영화들이 아마도 제가 지지할 수 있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도 이번에 스마트폰으로 찍는 영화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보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2014년 8월 14일에 olleh 국제스마트폰영화제 4회 출품작들이 마감되는 기한입니다. 예. 지금 늦지 않았어요. 부지런히 작업을 하셔서 납품 일자까지 납품을 완료하시기 바랍니다.